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진짜 오늘 등장하고 있는 베드로처럼 뭘 버린 거예요? 그물을 버리기까지 하면서까지 예수님을 쫓는 제자의 모습은 가정 안에서는 굉장히 큰 반대에 부딪힌다. 지금 아내도 엄청 화나 있고요. 장모도 열병이 나 있고요. 이건 열병 화병이에요. 이런 상황 가운데 일어난 이야기가 오늘 스토리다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은 다른 기적과는 완전히 다른 스토리예요. 그러면 사실 예수님마저도 그의 가족들로부터 뭐에 들렸다는 소리를 들었느냐? 귀신 들렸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문제는 뭐냐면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. 가족이 중요하냐? 하나님의 부르심이 중요하냐? 여러분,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. 그럼 주신 선물 너무 중요하지만 주신 주체보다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야, 너랑 나랑 친하고 내가 널 사랑하니까 야, 우리 구덩이 안에서 같이 죽자라고 하는 게 사랑일까요? 아니면 한 사람이라도 나가서 안에 있는 누군가를 구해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진짜 사랑일까요? 그럼 한 사람이라도 나가야 돼요. 그래야 안에 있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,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. 자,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이 닿기 전에 이 세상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었습니다. 무엇을 얻으면, 무엇을 누리면, 누굴 만나면 행복할 것 같지만 아무리 해봐도 만족이 없는 그런 인생의 모습. 바로 이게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을 만나기 전 이 세상의 모습이고 인생의 모습이에요. 자, 예수님이 이 장모를 어떻게 낫게 해주세요? 손으로 만지셨어요. 그랬더니 열병이 떠나갔대요. 병이 물러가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창조주 하나님, 구원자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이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어둠이든 그 어떤 병이든 어떻게 된다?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모든 인생은 누구의 만지심이 필요하느냐? 예수님의 만지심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, 예수님 만나십시오. 그 흑암 가운데, 그 무질서 가운데, 그 공허함 가운데 평생 고생하다 살아가지 마시고, 그러다가 지옥 가지 마시고, 예수님의 이 손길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생명과 진정한 영생, 진정한 만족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